자, 이병입니다. 이병. 이병, 상병 할 때 그 이병입니다. 이병, 일병, 상병 할 때 이병. 두이자에다가 병자는 뭐지? 병자가 나무 목자에다가 갑을병 할 때 그 병자인데 의미가 뭐냐면요. 찾아볼까? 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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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병. 요 글자네. 자루네요. 자루. 자루병자인데 의미가 자루, 손잡이, 근본, 권세, 권력 뭐 이런 의미네. 목소리 작다고요? 자, 이병편입니다. 이병. 권력입니다. 권력. 두 가지 권력 뭐 그런 의미인데 직역하면은 아, 그걸 지금 개그라고 하고 있습니까? 부끄러운 줄 알아야지. 변한 사람이라서 제가 이해해드립니다. 변한 사람들이 원래 일본하고 가까워서 그런지 법도가 잘 없죠. 둘 다 사투리 쓰는데, 둘 다 비슷한 사투리 쓰는데 저기 경북 지역은 문명인이고요. 그 경남 지역은 우리가 잘 모르겠습니다. 문명인인지 아닌지. 자, 이병입니다. 이병. 현명한 임금이 신하를 통제하는 방법에는 두 가지 권병이 있다. 이 두 가지 권병이란 형과 덕이다. 병이라는 건 아까 얘기했던 권력, 권세 그런 의미고요. 권이라는 거는 권력이라는 의미네. 그러니까 아무튼 권병이라는 거는 뭐 그냥 이제 뭔가 권위적으로 활용할 만한 그 두 가지 방법이 있다, 수단이 있다는 얘기고, 그게 바로 형과 덕이랍니다. 형과 덕. 형이라는 건 형벌이고요. 덕은 여러분이 아는 그 덕입니다. 덕. 그 십덕할 때 덕자 아니고요. 덕입니다. 덕. 이병이라는 거는 형하고 덕이네요. 그렇다면 무엇을 형과 덕이라고 하느냐? 그것은 사형에 처하는 것을 형이라고 하고 포상하는 것을 덕이라고 한다. 그러니까 형하고 결국 상벌이네요. 상벌. 상하고 벌이 이제 권병이네. 그러니까 그게 이병이네. 형과 덕. 자, 신하된 사람은 누구나 다 형벌을 겁내고 포상을 유익하다고 생각한다. 그러므로 임금이 몸소 그 형과 덕을 진행하면 신하들은 모두 그 위력이 두려워 유익한 포상 쪽으로 돌아간다. 요즘 세상의 간신들은 그렇지가 않다. 교묘한 방법으로 임금을 속여 지 좆대로 할 수 있는 권력을 얻어 싫어하는 사람을 처벌하고 자기 마음에 드는 사람은 임금으로부터 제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권력을 얻어 그를 포상한다.
지금 만약 상벌의 권력과 이익이 임금으로부터 나가지 않고 신하들에게 상벌을 지 좆대로 행하는 권한을 준다면 한나라의 모든 민중은 신하를 두려워하고 임금을 깔보게 되어 임금을 떠나 신하에게로 돌아갈 것이다. 이거 비슷한 사례가 역사적으로 있습니다. 예를 들면 제 나라가 전국시대 말기에, 춘추시대 말기에 왕성이 바뀌었거든요. 지난번에도 한번 설명드린 적이 있는데, 그때 그 신하들이 자기 맘대로, 그러니까 그 신하들이 자기 맘대로 이제 백성들한테 상을 주고 막 그러다 보니까 점점 이제 실권이 그 신하들한테 넘어가가지고 결국에는 이제 왕까지 바뀌는 그런 상황이 나왔던 적이 있습니다. 요거는 역사를 읽어보세요. 사기 세가 중에 전경중완세가였나? 그거를 읽어보시면 아마 그 얘기가 나올 겁니다. 제태공세가 마지막 부분하고 전경중완세가 첫 부분, 그렇게 읽어보시면 될 겁니다. 자, 이러한 일은 곧 임금이 형과 덕의 권력을 잃었을 때 일어나는 우환인 것이다. 무릇 범이 호랑이가 강아지를 굴복시키는 바탕은 날카로운 이빨과 발톱이다. 만약 호랑이의 이빨과 발톱을 뽑아버리고 강아지로 하여금 이것을 쓰게 한다면 범은 오히려 강아지에게 굴복하게 될 것이다. 임금은 형과 덕으로서 신하를 통제하는 것인데, 즉 만약 임금이 형과 덕의 권한을 버리고 신하로 하여금 쓰게 한다면 임금은 오히려 신하의 통제를 받게 될 것이다. 제 나라의 대신인 전상은, 여기에 나오네요. 그죠? 제가 아까 얘기한 얘기가 바로 이거예요. 전상은 임금에게 자기와 복록을 자기 마음대로 행할 권한을 청하여 여러 신하들에게 베풀었고, 아래로 민중에게는 곡물의 씨앗을 빌려주는데 종자요. 쓰는 되는 크게 하고 거두어들이는 되는 작게 하여 민중에게 베풀었다. 되라는 거는 여러분이 아는 그 단위요, 단위. 쌀 푸는 거 있잖아. 쌀 푸는 거. 그걸 되라 그러는데, 나눠줄 때는 많이 나눠주고 거둬들일 때는 적게 걷어들여가지고 세금으로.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자기를 좋아하게 만들었다는 거죠. 자, 이로써 임금인 간공은 포상의 권세를 잃고 전상이 그것을 마음대로 휘둘렀기 때문에 마침내 간공은 죽게 되었던 것이다. 송나라의 대신인 자한은 임금에게 말하기를 상을 주고 물건을 하사하는 것은 민중이 기뻐하는 것이므로 임금이 몸소 베푸는 것이 좋습니다. 사형과 형벌은 민중이 모두 싫어하는 것이므로 소신이 감당하겠습니다. 라고 하였다. 이 송나라 임금은 형벌의 권한을 잃게 되고 자한이 그것을 마음껏 휘두르게 되어 송나라의 임금은 마침내 위협당하게 되었던 것이다. 전상은 포상의 권한만을 휘둘렀지만 간공은 죽었고 자한은 형벌의 권한만을 휘둘렀지만 송나라의 임금은 위협을 당하고 말았다. 지금 세상의 신하들은 형벌과 포상의 권한을 모두 지 좆대로 쓰고 있으니 세상 임금들이 겪는 위험은 간공이나 송군의 경우보다 더욱 심한 지경이다.
그러므로 신하에게 위협을 당하고 추금을 당하며 눈과 귀가 가려지고 막히는 임금은 형벌과 포상의 권병을 모두 잃고 신하가 그것을 자유롭게 쓰게 했기 때문으로 그렇게 되고도 나라가 위험에 빠지거나 망하지 않는 일은 일찍이 있어 본 일이 없었다. 뭐 쉽게 얘기하면 이렇습니다. 그 대학 강의에서 예를 들면 조교가 예를 들면 학점을 지 맘대로 줘요. 평가도 지 맘대로 하고 예를 들면 교수랑 상의 없이. 그러면은 그게 누가 교수겠어요? 조교가 교수지. 교수가 교수겠어요? 누가 들러리냐? 누가 들러리가 되느냐? 아니면 누가 이제 그 진짜 백이냐? 뭐 그런 얘기인데 사실 그렇게 되면 그게 제대로 된 강의라고 얘기할 사람은 아무도 없겠죠. 뭐 예를 들면 그렇습니다. 회사에서 인사권이나 뭐 그런 것도 마찬가지일 거고. 그지 양파야? 누가 밥 주는 거야? 아빠 밥 줘. 누가 혼내는 거야? 아빠가 혼내. 그 양파를 내가 다스릴 수 있는 것도 예를 들면 그런 것 때문인 거지. 만약에 양파가 내가 밥을 안 주고 예를 들면 여자친구가 밥을 주고 내가 혼내지 않고 여자친구 혼내면은 양파는 여자친구 말을 듣겠죠. 그지 양파야? 반대로 만약에 양파가 저한테 밥을 주고 양파가 저한테 저를 혼낸다면 마찬가지로 이제 제가 양파한테 이제 다스려지게 되는 거겠죠. 자, 저 이번에 평가 공정하게 했어. 이씨, 나한테 뭐라 그러면 안 돼요. 자, 임금이 신하의 못된 짓을 금지시키려 한다면 실적과 진언이 부합하는지를 잘 살펴야 하는데 그것은 진언한 내용과 실제로 행한 일을 두고 하는 말이다. 신하가 어떤 일에 대해서 자기 의견을 개진하면 임금은 그 의견에 따라서 일을 추진하도록 맡기는데 오로지 그 일의 성과를 요구하는 것이다. 성과가 그 일에 걸맞고 이리의 의견과 합당할 때에는 상을 주지만 성과가 그 일에 걸맞지 않고 이리의 의견과 합당하지 않을 때는 처벌하게 된다. 그러므로 신하들은 의견으로는 컸는데 성과가 작았을 경우에 곧 벌받게 된다. 그 있잖아, 그 씨발 새끼들 그거. 북진 통일하자 그러는 씹새끼들 말이지. 말은 크죠. 근데 그걸 잘할 수 있는 확률은 적죠. 그러니까 그 새끼들이 씹새끼들인 거예요. 그지 양파야? 신하들은 그 의견은 작았는데 성과가 컸어도 역시 벌받게 된다. 그것은 큰 성과를 기뻐하지 않음이 아니라 의견에 들어맞지 않는 데서 오는 폐해가 큰 성과를 올린 것으로는 포상할 수 없게 극심하다고 판단되기 때문에 처벌하는 것이다.
이런 비슷한 사례도 있어요. 그 실생활에서 잘 써먹는 건데요. 예를 들면 이제 맞아요. 약속 시간이 예를 들면 3시면 예를 들어서 뭐 그 한 15분 늦겠네요. 그래놓고 이제 10분 일찍 가는 거. 그러는 게 예를 들면 이제 여기서 말하는 그 말은 그렇게 했는데 예를 들면 말은 이제 일을 그 잘 못할 것처럼 했는데 성과가 아주 큰 경우인 거죠. 본질적으로 이거는 이제 그 사람의 환심을 사기 위해서 하는 행동이지만은 그렇게 사실 좋은 방법이라고 얘기할 수는 없죠. 뭐 한두 번 할 수 있겠지. 근데 이제 맨날 맨날 그러면 아, 이 새끼 꼴값 떠는구나 생각했죠 뭐. 자, 옛날에 아무튼 이제 한비자는 그 어떤 경우든 간에 그런 식으로 이제 자기가 이제 원래 하겠다 그런 거만큼의 성과가 나오는 게 좋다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것보다 많은 것도 안 좋고 그것보다 적은 것도 사실은 좋지 않다는 거예요. 사실 많은 건 어떻게 보면 기만입니다. 기만. 옛날 한나라의 임금 소후가, 한나라의 소후가 얕은 잠을 자고 있었는데 관, 그러니까 이제 머리에 쓰는 관이요. 관을 관리하는 관관이, 이거는 직책 이름입니다. 이를 보고 임금이 추울 것이라고 생각해서 옷을 임금에게 입혀드렸다. 임금은 잠에서 깨어나 기뻐하며 좌우에 서 있는 이 신하에게 물었다. 누가 나에게 옷을 입혔는가? 이에 옆에 있던 신하들이 대답하기를 관관입니다. 라고 하였다. 이 말을 듣고 임금은 옷을 맡아 관리하는 의관과 관관 두 사람 모두를 처벌하였다. 의관을 처벌한 것은 그 맡은 일을 소홀히 했기 때문이고, 그러니까 원래 이제 옷을 덮어주거나 그런 거는 이제 의관이 했어야 된 일이라는 거죠. 근데 그걸 지가 안 했다는 거지. 그리고 관관을 처벌한 것은 자기가 맡은 직무 이상의 일에 손을 댔다는 생각에서인데, 추위는 싫어하지만 남의 직무까지 손을 대는 폐해는 추위보다 더 극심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명석한 임금이 신하를 양성하는 경우 신하는 자기가 맡은 직무 이상의 일에 손을 써서 공적을 올리는 것은 허용되지 않고, 의견을 말해놓고 그 실적의 의견에 걸맞지 않는 것은 용서하지 않는다. 직무 이상의 일에 월권하면 사형에 처해지고 의견과 실적이 걸맞지 않았을 때는 처벌된다. 관리가 직무에 상응하는 일에 힘쓰고 진언에 걸맞는 성과를 올리게 된다면 신하들은 붕당을 만드는 일 따위 하지 않을 것이다. 자, 쉽죠, 그죠? 요 말도 쉬우실 겁니다. 좀 납득 안 되는 부분도 있을 거예요. 내가 말하는 것보다 잘했는데 네가 왜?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어쨌건 뭐 그건 일을 잘한 거는 좋은 거지만, 근데 이제 결과적으로는 그거에서 오는 폐해가 훨씬 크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죠.
임금에게는 두 가지 걱정이 있다. 그 하나는 현명한 사람을 임용하자니 신하들이 그 현명함에 의지해 임금을 위협하지 않을까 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그렇다고 함부로 아무나 등용하면 일을 제대로 추진하지 못해 침체되지 않을까 하는 걱정이다. 임금이 현명한 사람을 좋아하면 신하들은 자기의 행위를 겉으로만 아름답게 꾸며 임금의 바라는 바에 걸맞도록 애쓴다. 그렇게 되면 신하들의 참마음은 명확하게 드러나지 않는다. 신하들의 참마음이 드러나지 않으면 곧 임금과 신하의 분별이 없게 된다. 월나라 임금이 용기를 좋아했기 때문에 민중은 죽음 가볍게 여기는 사람이 많아졌고, 초나라의 영왕은 허리가 날씬한 미녀를 좋아했기 때문에 나라의 도반에는 밥을 굽는 여자들이 많아졌다. 또한 제나라의 임금인 환공은 질투심이 깊고 여색을 좋아했기 때문에 수조는 스스로 거세해서 후궁들이나 궁녀를 단속하는 내시가 되었고, 환공이 맛있는 음식을 즐겼기 때문에 여가는 자기 자식을 삶아서 임금에게 올렸다. 연나라 왕인 자쾌는 연왕쾌를 의미하는데, 요 쾌가 쾌 때 일어난 큰 사건이 이제 자지의 난입니다. 자지의 난. 자지의 난이라고 검색해보면 나올 겁니다. 연소공세가에 나오죠. 자, 연왕 쾌는 현명한 사람을 좋아했으므로 자지는 사람 이름입니다. 사람 이름. 위로는 나라를 물려받지 않겠다고 밝히고는 왕위를 빼앗았다. 요 자지의 난은 좀 재밌는 경우인데요. 이게 자지가 사람 이름이었거든요. 사람 이름이었는데 그거 그 뭐예요? 설마 이제 그러니까 누가 이제 연왕 쾌한테 그렇게 얘기했어요. 그 자지한테 왕자를 주겠다고 해라. 그러면은 너는 설마 그걸 자지가 받겠냐? 그러면 너는 이제 덕 있는 왕이라고 칭송받게 될 거고, 자지는 자지 나름대로 이제 충신이라는 걸 어필할 수 있을 거다라고 했는데, 그래서 이제 자지한테 너 왕할래 그랬는데 씨발 이 새끼가 받았어. 받은 거지. 그래서 쾌는 왕자리에서 쫓겨나고 빙신 새끼. 그리고 자신이 이제 그때부터 왕이 돼가지고 아무튼 그렇게 되죠. 그 이후에 어떻게 됐다? 제나라한테 쳐맞았던가? 아무튼 연나라가 그 이후로 별로 제대로 돌아가지 못했거든요. 이걸 보고 이제 자지의 난이라고 하는데, 그 자세한 사건에 대해서는 한번 찾아보시고. 아니 사실 그 연왕 쾌 입장도 이해가 가지. 왜냐하면은 설마 준다고 받겠어 싶은 거죠. 예를 들면 가출소녀님이 그 밑에 그 대리한테 너 사장할래 그렇게 했다고 그 사람이 제가 사장하겠습니다 그렇게 얘기하진 않을 거 아니에요. 둘 다 이제 상식 밖의 사람들인 거지. 제나라 그랬나? 아 그랬구나. 맞아. 그거 제나라 선왕 때였나 그랬을 거야. 뭐지?
맹자에도 나오는데 아무튼 그 자지의 난이라고 재밌는 게 있습니다. 자, 그 결과로 작회가 아까 이제 연왕쾌요. 연왕쾌가 내란 때문에 죽었고, 아, 미안합니다. 위에 있네요. 자, 그러므로 임금이 싫어하는 것을 나타내면 신하들은 생각하고 있는 일에도 모르는 척 마음꼬리를 감추고, 임금이 좋아하는 일을 나타내면 신하들은 없는 능력도 있는 척 임금을 속이게 된다. 임금이 바라는 바가 밖으로 나타나면 신하들은 그것을 바탕으로 이로움을 얻는다. 자지는 현인임을 핑계삼아 임금 자리를 빼앗았고, 수조와 여가는 임금이 바라는 바에 편승해 그 임금의 권력에 차츰 침투한 사람들이다. 그 결과로 작회가 내란 때문에 죽었고 환공은 시체에서 벌레들이 문 밖까지 나오도록 장례를 치르지 못했다. 이렇게 된 까닭이 무엇일까? 임금이 자기 본심을 신하에게 나타내 보인 것이 우환의 바탕인 것이다. 신하의 본심은 반드시 임금을 사랑하는 것은 아니며 자신에게 돌아올 풍족한 이로움을 소중하게 여기는 것이다. 그러므로 지금 만약 임금이 자기의 본심을 가리지 않고 마음의 꼬투리를 숨기지 않아 신하로 하여금 파고 들어올 틈을 주게 된다면 신하들은 자지나 전상같이 되기가 어렵지 않은 일이다. 예를 들면 제가 여자친구한테 나는 뭘 좋아해 라고 그러면 여자친구가 이제 그게 맞춰줄 수 있는 거지. 근데 사실 그게 여자친구의 본마음이라 볼 수는 없죠. 시커멓지, 속은. 속은 시커멓죠. 마찬가지로 이제 여자친구가 뭐가 좋다라고 했는데 내가 그걸 기억해서 여자친구한테 그걸 사준다는 거는, 뭘 사주거나 아니면 뭔가를 해준다는 거는 그게 내 마음이 이제 온전하게 이제 선의에서 나왔다 보기 힘들고 아주 새카만 속내가 드러난 것이라고 볼 수도 있는 거죠. 뭐 사람들 사이의 관계에서 이제 그걸 드러내고 하는 게 크게 문제겠냐마는, 근데 이제 왕같이 이제 그 직위가 있는 사람들의 경우에는 사실 그 권력과 이제 연계돼 가지고 그게 어떻게든 악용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그러지 말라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말은 쉽죠, 그죠? 그러므로 말하기를, 말이 쉽죠, 그죠? 임금이 좋아하고 싫어하는 것을 밖으로 나타내지 않으면 신하들도 있는 그대로의 생각과 능력을 보이게 될 것이다 라고 했듯이 사람들이 있는 그대로를 보이게 되면 임금은 눈이 가려지고 귀가 막히는 일이 없어질 것이다. 아, 지금 옆에서 듣고 있습니다. 지금 그 대구에 놀러와 있기 때문에 옆에서 듣고 있습니다. 덕후가와 이해수님 안녕하세요. 되게 닉네임이 마음에 들지 않는군요. <laughs> 자, 여기까지가 이병편인데 이병편에서는 그 군주가 포기하지 말아야 될 두 가지 권력, 그러니까 어떤 경우에서도 꽉 잡고 있어야 될 권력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데, 그게 바로 상을 주는 것과 벌을 주는 것. 상 주는 것이 너무, 상 주는 것을 남한테 위임하더라도 자기 왕위를 빼앗길 수도 있고, 벌 주는 것을 남한테 위임하더라도 자기 왕위를 빼앗길 수 있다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삼권 분립이라는 거는 좋은 거지. 왜냐하면은 사법부가 하는 일이 이제 벌 주는 거잖아요. 상 주는 거는 이제 뭐 행정부나 아니면 그 뭐예요? 그게 하는 그 뭐예요? 아, 뭐냐, 입법부가 하는 건데, 어쨌거나 이제 그 예를 들면 사적 제재를 국가에서 금하는 경우도 이제 그런 것 때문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겠죠. 뭐 지금은 이제 왕 한 사람한테 그게 다 몰려 있는 건 아니지만은 어쨌건 그걸 국가기관들이 다 딱 쥐고 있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이제 반역할 생각을 못 하는 거겠지. 뭐 좀 얘기하자면 그렇죠. 자, 요까지가 이병입니다. 이병. 이병편입니다. 이병. <clears throat> 자, 이번에는 양권입니다. 양권. <clears throat> 양권 읽을까? 양권. 양권이 길면 길지 안 길지 안 보죠. 잠깐만요. 존나 긴데. 오늘 양권까지 읽죠. 양권까지. 15쪽이나 되네. 자, 영상을 끊죠.